록 발라드의 황제죠. 가수 김정민 씨가 단독 콘서트를 한다고 해 찾아가 봤습니다.
와, 추억의 이 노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김정민입니다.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가 이제 제가 가요계에 데뷔한 지 삼십 년이 되는 해예요.
와.
벌써 그렇게 됐어요?
응원해주고 지켜주신 팬 여러분들과 우리만의 잔치 같은 느낌이랄까? 기존에 히트했던 음악들 다 오리지널 버전으로 들려드리면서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 준비해봤습니다.
음.
근데 오리지널 버전이라는 게 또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.
음, 김정민은 그렇습니다. 용납 안 합니다.
어,
네.
이 자신감.
목 관리라든가 몸 관리를 해서 최대한 오리지널 키, 오리지널 사운드를 유지하려고 준비를 계속 하, 해왔습니다.
이거 대단한 거예요, 진짜.
네. 거친 목소리가 매력적인 김정민 씨, 이제는 중년의 나이가 된 만큼 힘이 들 법도 한데요.
되게 힘들지만 어, 김정민만이 할 수 있는 어떤 컨셉이랄까? 음. 트레이드 마크 같은, 힘들게 보이지만 안 힘든, 어? 끝까지 완주하는 어떤 그런 컨셉?
어, 네.
절대 쓰러진 적 한 번도 없습니다.
<laughs> 진짜요?
예, 예. 이렇게 두 시간 달립니다.
그리고 또 이번 콘서트는 당연히 주옥 같은 명곡들 나오겠죠?
어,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일 등 했던 곡들 다 하죠.
워낙 많아서.
슬픈 언약식,
네.
그쵸.
Goodbye My Friend, 무한지애, 애인, 히트곡이 워낙 많아서
어.
<laughs>
일 년 내내 전국 투어 하면서 요소요소에서 다 들려드릴 예정입니다.
네, 목이 터질 듯 열창하는 모습이 참 매력적인 가수인데요.
이젠 눈물을 거둬 기억해도 이 한마디는 다시 나를 살게 했다는 걸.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한순간도 잊을 수 없는 너, 기다려온 우리의 사랑을 이제야 다시 만나게 됐어.
아, 정말 명곡이죠. 네, 김정민 씨는 세대를 초월해 요즘 엠지 세대들에게도 인기를 얻고 있다는데요.
요즘 뭐 초등학생 아들의 뭐 담임 선생님이라던가 학부모님들, 음. 심지어는 자기 짝꿍까지 사인을 받아달라고 음. 부탁을 하니까 아빠로서의 입지가 좀 높아진 것 같아요.
어.
중학교 이 학년 둘째의 학교 축제에도 제가 초대를 받아서
오.
우와.
노래를 하고 왔습니다.
어, 진짜요?
남학교라 좀 아쉬웠지만 약간 군대랑 비슷했어요.
군대.
네, 함성들이 우와 해서.
아.
하지만 어, 특별한 어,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얼마 전 스카이 최진영 씨의 영원을 리메이크했던 김정민 씨, 신곡 발표 계획도 물어봤습니다.
신곡은 날씨 좀 풀리고 한 오월이나 유월 더워질 때쯤 음, 발표할 음악을 다 만들어 놨어요. 지금 김정민 스타일의 음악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요즘 사실 아이돌 음악들이 한번 나오면 어떤 음악을 발표를 해도 바로 사장되고 묻혀버리기 때문에 그 빈틈 찾고 있습니다.
맞아요. 너무 빨리 가죠.
<laughs> 솔직하죠.
<laughs> 네.
네, 데뷔 삼십 주년을 맞은 김정민 씨의 콘서트와 신곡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
모닝와이드 시청자 여러분, 어, 올 한 해도 정말 건강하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날들만 생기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김정민도 올해 데뷔 삼십 주년 됐지만 사십 년, 오십 년 버틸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